안녕하세요. 잘생긴 오렌지 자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강남의 요즘 핫한 개포주공 일 단지에 대해서 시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개포주공 일 단지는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개포동 안에서도 제일 중앙에 위치해 있습니다. 가장 중심의 자리에 있죠. 그리고 이 구룡역을 이용할 수 있는 그러한 입지입니다. 그리고 개포중학교 이렇게 품고 있고요. 개원초등학교 품고 있고요. 아주 네모 반듯한, 어, 지형으로서 좋은 모양을 가지고 있습니다. 현 시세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개포주공 일 단지는 입주 천구백팔십이 년도 시기고요. 지금 나온 매물로 보면은, 어, 제일 저렴한 게 십사억 삼천만 원, 삼십오니까, 어, 한 십일 평 정도 되겠죠. 여기서 이십육 평을 받으려면은 추가 부담금이 팔천만 원 정도 필요합니다. 그러니까 지금 십사억 삼천만 원이니까 여기다 팔천만 원 더하면은 십오억 천만 원 정도가 들겠죠. 근데 지금 칠월인데 유월 십일일자 확인 매물이니까, 어, 이 물건이 있는지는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가장 최근 거는 십오억 이런 거로 봐서 불과 일 개월 사이에 칠천만 원 정도 상승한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. 여전히 추가 분담금 팔천삼백만 원이고요. 어, 여기 나왔네요. 총 십오억 삼천삼백만 원. 십오억 삼천삼백만 원이 있으면은 이제 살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지금 실거래가는 과연 어떻게 추이를 변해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기준연도 올해 그 제일 작은 십일 평짜리를 보면은 이렇습니다. 어, 연초에 십사억이던 게 십사억 사천 됐고 지금은 호가가 십오억에 육박합니다. 그래서 일 년 사이에 한 일억 정도가 오른 모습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이천십팔 년도 볼까요? 예, 최고점은 작년 여름이었죠. 십육억까지 갔었습니다. 그래서 아직 전고점에 비해서 일억 정도 싼 가격으로 나와 있는 걸로 볼 수 있습니다. 아니, 십육억 오천까지 갔었네요. 전고점에 비해서 아직 일억 오천 정도, 어, 저렴한 매물로 보여집니다. 그리고 이천십칠 년도, 이천십칠 년도에는 예, 시월에는 전혀 없었고요. 구월, 그 다음에 십일월에서는 한 십삼억 정도면은 살 수 있는 금액이었습니다. 그러니까 이때 비교해서 지금, 어, 올 초 십사억이었으니까 일억 정도밖에 안 오른 상태였고 지금 이억 정도가 오른 상태인데 그다지, 어, 많이 오르지 않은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.
다른 곳에 올라간 거에 비하면은 많이 올라가지는 않은 상황으로 보여집니다. 이천십육 년도에도 굉장히 가격이 주변에 비해서 센 편이었죠. 예. 이렇게 실거래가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개포주공 일 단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이 주변에 대해서 어, 다른 아파트들, 래미안 블레스티지, 이게 최근에 바로 옆에서 예, 입주를 했는 단지인데요. 과연 그 가격 추이가 어떻게 되는지, 그 다음에 얼마 정도 기대할 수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오구가 이십오 평 타입이 십구억까지 가네요. 그래서 충분히 예, 분담금을 합치더라도 괜찮은 가격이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잘생긴 오렌지 자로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반포의 반포주공 일 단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구반포역 역세권이죠. 초역세권인 반포주공 아파트의 위치입니다. 위치 굉장히 좋죠. 반포주공 아파트의 현 시세, 반포주공 일 단지의 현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. 제일 저렴한 순으로 나열했을 때 십이월에 나, 유월 십이일에 나온 매물이 십팔억 오천만 원, 칠십이죠. 칠십인데 삼십사 평 무상 배정이 가능합니다. 그러니까, 어, 삼십사 평 반포주공 새 아파트를 십구억 오천만 원에 사는 셈입니다. 예, 굉장히 메리트가 있죠. 시세를 한번 보겠습니다.